유튜브 규민 사진관에 올해 최고의 직진남 지민이 출연했는데요. 환승연애 일의 주희, 민재와의 인연으로 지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 지민이 괜찮다고 해서 섭외하게 되었다는데 하트페어링에 출연하게 된 계기는 오, 육 개월 이직을 준비하면서 자존감도 떨어지고 힘든 시기를 보냈는데 이후 삼성전자로 이직에 성공한 후 마침 사내 게시판에 하트페어링 출연자 공고가 붙었고 주변에 괜찮은 사람 추천하라고 했는데 친구 추천으로 제작진과 미팅을 하게 되었고 솔직히 연프 두 번 출연은 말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연락이 왔고 합류 결정이 금요일이고 이탈리아 촬영이 월요일인데 지인 결혼식으로 일요일에 출발하게 되었다는데 급하게 결정되어서 준비할 시간이 없었다고 합니다. 이건 온 우주가 도와준 지제행쇼라고 보는데 재현에게 빠지게 된 계기는 외적으로 스타일이 이상형이기도 했고 첫 식사 자리에서 재현은 낯을 가려 대화를 안 하고 밥만 먹어서 어려워하고 힘들어 보이는 게 신경이 쓰였고 뭔가 더 챙겨주고 싶고 궁금증의 트리거가 되었다. 에버랜드에서 데이트한 시간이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었고 데이트 마치고 귀가하는 시점에서 카메라가 찍고 있던 상황도 아니고 같이 걸어가는 길에 때마침 눈이 내려서 눈 오는 게 행복해서 찍었다는데 그날 오 초 눈맞춤으로 서로 반했고 지금의 지제연이 있게 되었다. 촬영 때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삼, 네 시간 자고 출퇴근하는 게 힘들었고 주옥 같은 멘트는 그 친구가 있어서 그런 말이 나왔다. 자신은 말을 그렇게 예쁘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다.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었고 진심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얻고 싶었다고 합니다. 지민의 애장품 캐논 디지털 카메라로 서로 사진 한 컷을 찍고 일 년 뒤 나에게 쓰는 편지. 지금 가장 행복하다. 힘들 때마다 이 시기를 생각해보라고 당부하는데 촬영 비하인드를 알게 된 귀중한 영상이었습니다.